어떤 화장품을 쓰더라도 민감하고 내가 어떤 제품을 쓰기가 되게 겁나고 무서운 분들 정말 많으시잖아요. 늘 고민이에요. 가 들어가 있는 성분들을 빼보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I swear I like your style. Put you in Chanel cause it's just perfect for your smile. Girl, I swear for you I run the world, I'd run the mile.
안녕하세요. 피부과전문의 김홍석입니다. 오늘은 민감성 피부 때 사용을 하면 안 되는 성분 중에 가장 대표적인 성분 하나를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바로 그 성분은 짜잔! 향입니다. 보통 우리 화장품 구매할 때 보면 테스트한다고 발라보고 어, 질감을 느낀 다음에 코를 한번 대서 아, 어떤 향이 나는지 이렇게 느껴보잖아요. 그만큼 화장품에 있어서 향은 엄청나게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이 향이 우리한테 가지고 있는 되게 다양한 의미가 있죠. 뭐 이렇게 우리 그런 거 있잖아요. 낯선 남자한테서 익숙한 향이 난다. 뭐 이런 문구가 있었죠. 광고 문구가.
낯선 여자에게서 그의 향기를 느꼈다.
I D, overclass I D.
그러니까 그 정도로 향이 가져주는 거가 상당히 사람들한테 중요한 게 그 대상을 인식하는 용도로도 사용이 되고요. 그 향으로 인해서 자신감을 얻기도 하고 내 기분이 변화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작용을 합니다. 그런데 화장품에 있어서의 향은 사실 그런 느낌 이외에 문제점 역시 많이 있습니다. 건강한 피부에서는 사실 별 중요하지 않아요. 어떤 향을 써도 사실 상관이 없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향을 좋아해서 향수를 쓰기도 하고, 그런데 하나는 하지 않습니다. 화장품에 들어가 있는 향을 쓰지 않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화장품을 사용을 하고 난 이후에 내 얼굴에서 그 잔향이 느껴진다면 사실 그거는 한번 고려를 해보셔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화장품에서 가장 많은 알레르기 접촉 피부염을 일으키는 원인이 바로 향이기 때문입니다. 각 회사마다 가지고 있는 그 향에 대한 배합 이런 것들은 공개를 하지 않죠. 왜냐하면 자기만의 고유의 색깔이니까. 화장품에는 그런 고유의 향을 다 기록하는 게 아니라 향료라고 하는 성분으로 단순하게 기록을 하고 맙니다. 그래서 그 향료 안에는 어떤 성분들이 어떻게 조합되어 있는지는 사실 알 방법이 없어요.
실제로 이거를 검증하는데 생각보다 애를 먹습니다. 미국 접촉 피부염 학회에서 이천칠 년 올해의 알레르겐으로 선정된 게 바로 이 향료입니다. 그래서 이 향료는 실제로 다양한 성분이 들어가다 보니까 이를 정확하게 파악할 수가 없어서 우리가 정확하게 검증을 하기 위해서는 병원에서 등에 직접 그 원료를 붙여서 확인하는 첩포 검사를 하게 돼 있어요. 근데 이 첩포 검사에서도 향의 종류가 너무 많잖아. 그래서 실제로 이 향을 몇 가지를 믹스를 해 놓습니다. 그래서 fragrance mix 원, fragrance mix 투 이런 다양한 성분들을 조합을 해서 실제로 믹스를 해 놓는 거를 테스트를 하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그 테스트 양성이 나왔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쓰는 화장품에는 알레르기 반응이 보이지 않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거는 향에 대한 알레르기가 나왔다는 것만으로도 화장품을 사용을 할 때 향이 들어가지 않는 제품을 사용하는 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우리가 무향, 향이 없다고 생각을 하는 제품들을 권하는데 이게 무향료와 무향은 제품이 전혀 다른 개념입니다. 무향료는 방금 이야기한 향료가 들어가 있지 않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고요. 무향은 향이 나지 않게끔 만들어주는 거죠. 화장품에는 다양한 원료가 들어가죠. 그 원료가 들어가는 것들을 이리저리 넣다 보면 좋은 향일 수도 있고요, 조금 좋지 않은 향이 나타날 수도 있어요. 자, 이런 경우에는 좋지 않은 그 향을 없애기 위해서 향료나 방부제 같은 걸 살짝 넣어서 그 향을 숨기는 역할을 하게 만들어주는 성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무향이라고 적혀 있는 거는 향료가 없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이 향이 나지 않게끔 만들어주는 제품이기 때문에 무향료와 무향은 반드시 구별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것은 향료가 들어있지 않은 제품을 쓰시는 게 좋다는 겁니다. 이 향에 대한 알레르기 반응은요, 전 인구의 한 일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게 되고요. 실제로 적은 수는 아닙니다. 그리고 어떻게 어떤 분들한테 많냐면 손을 자주 씻는 분들이나 그다음에 아토피 피부염이나 습진과 같은 피부 질환이 있는 사람들한테서 특히 이런 알레르기 반응이 많이 생기죠. 남성과 여성을 비교했을 때 화장품을 사용하는 빈도가 여성분들이 훨씬 더 많죠. 그러니까 여성분들한테 그 알레르기 빈도가 높을 뿐만 아니라 나이가 들수록 그 접촉하는 빈도가 훨씬 더 많아지게 되기 때문에 나이가 들수록 그 알레르기 접촉 피부염의 빈도는 높아지게 됩니다. 어떤 화장품을 써도 계속 피부에 문제가 생겨요, 트러블이 생겨요 하시는 분들이 있죠. 그러면 그분들은 가장 먼저 일단 빼봐야 될 것 중에 하나가 바로 향료인데요. 화장품에 향에 의한 알레르기가 의심이 된다고 하시는 분들의 경우는 실제로 얼굴에 바로 사용하지 말고 샘플이나 테스터를 팔 안쪽에 있죠? 팔 안쪽에 반복적으로 아침 저녁으로 두 번을 보통 한 삼, 사 일 이상 써보시는 것을 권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반복적으로 비노출 부위에 그 제품을 사용을 해서 알레르기가 있는지 없는지를 체크하는 검사인데, 이거는 향뿐만 아니고 알레르기 접촉 피부염이 의심되면 모든 제품에 다 적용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제가 지난번 영상 때 우리나라 법령에서는 스물여섯 가지의 알레르기 빈도가 비교적 높은 성분들에 대해서는 꼭 의무적으로 표기할 필요는 없고 권고를 하고 있다라고 제가 이야기 드린 적이 있고요. 향료라고 적혀있지 않은 스물여섯 가지의 향료 성분도 반드시 기억을 해두시는 게 좋습니다. 사실 오늘 이 자리에서 스물여섯 개를 다 말씀드려도 오늘 되게 중요한 성분 세 가지를 말씀드릴까 합니다. 제라니올, 리모넨, 리날룰입니다. 사실 이 성분들은요, 되게 우리가 화장품 중에 좀 고급스러운 화장품에 되게 좀 은은한 향, 아, 되게 좀 좋은 향이 난다 하는 제품에는 거의 대부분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피부가 되게 민감한 분들한테 왜 이 성분들이 되게 중요하냐면, 실제로 이 성분들은 알레르기 접촉 피부염을 순수한 이 원료 자체만으로는 그렇게 문제가 되지 않아요. 그런데 이 성분들이 발랐을 때 공기와 노출이 되고 공기와 노출되는 과정에서 산화가 돼요. 그래서 이 산화된 제라니올, 산화된 리모넨, 산화된 리날룰은 알레르기 접촉 피부염의 빈도가 급격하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사실 이게 문제가 되지 않았는데 최근 뭐 미국, 유럽에서 상당히 이런 문제들 때문에 산화된 리모넨, 리날룰을 검사에 넣어야 되는 것이 아니냐 할 정도로 상당히 중요한 성분으로 어, 되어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지금 피부가 너무 민감해요 하시는 분들의 경우는 리모넨, 리날룰 이 성분들이 들어가 있는지를 꼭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게 또 어디 많이 들어가냐면요, 라벤더나 일랑일랑 이런 성분들은요, 진정, 재생 이런 효과 때문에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런데 이런 성분들 안에 리모넨, 리날룰이 보통 들어가 있습니다. 특히 라벤더에는 리모넨, 리날룰이 들어있고요. 일랑일랑에는 보통 리날룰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표기할 의무도 없고 그냥 라벤더는 라벤더라고 표시를 하고 일랑일랑은 일랑일랑이라고 그냥 표시를 해버리기 때문에 실제로 그 안에 들어가 있는 성분들, 구성 성분들까지 표시할 필요는 없죠. 그래서 사실 사람들이 잘 모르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피부가 되게 약하시거나 문제가 있거나 향에 대해서 좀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의 경우에는 아까 제라니올, 리모넨, 리날룰을 피하라고 제가 얘기를 드렸고, 그 중에 대표 성분인 라벤더라든지 그다음에 일랑일랑과 같은 성분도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리모넨과 리날룰이 들어가 있는 성분들을 직접 발랐을 때 공기 중에 산화되는 그 물질들이 훨씬 더 강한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킬 수 있는 물질로 바뀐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방금 이야기했듯이 산화가 되는 거를 막아줄 수 있으면 괜찮지 않을까요? 자, 그렇기 때문에 보통 이런 성분들이 들어가 있을 때는 항산화제를 함께 사용을 하시면은 이 물질들이 산화되는 거를 좀 더 늦추거나 억제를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비타민씨와 E와 같은 성분들이 들어가 있는 제품들을 보통 함께 사용을 하시거나 제품 내에 항산화제가 들어가 있는 것들을 같이 사용을 하게 된다면 이런 산화 반응들을 조금 더 줄일 수 있다는 것도 하나의 포인트가 되는 거죠. 중요한 거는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거는 건강한 피부, 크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어떤 제품을 쓰더라도 내가 좋으면 그만인 거죠. 하지만 어떤 화장품을 쓰더라도 민감하고 내가 어떤 제품을 쓰기가 되게 겁나고 무서운 분들 정말 많으시잖아요. 늘 고민이에요. 피부가 되게 안 좋거나 문제가 있을 때 뭘 많이 해서 좋아지게 하려고 하는 것보다 문제가 있는 성분들을 빼서 오히려 안 하는 것들이 훨씬 더 그 피부에는 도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이런 피부가 민감하고 너무 예민하다고 느껴지시는 분들, 내가 어떤 화장품을 사용을 해도 이런 문제가 생겨서 해결 방법을 잘 모르시겠다 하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서는 향료가 들어가 있는 성분들을 빼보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오늘 내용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